2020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렬 A의 고유값을 모두 구하세요. 또한 선형 변환이라고 할 때, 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시다. 자, 이때 R3 기저에 대한 표현 T, TB가 바로 대각행렬이 되도록 하는 기저 B를 풀이 과정과 함께 쓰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D가 대각행렬이면 어떤 것을 만족해야 되냐면 D는 이 고유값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람다 1부터 람다 n까지 이렇게 대각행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근데 우리는 TB가 바로 이렇게 이런 꼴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각행렬이 돼야 된다니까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TB라는 것은 어떻게 나타냈나요? 바로 이 B의 기저가, B가 바로 기저인데 기저가 U1부터 UN이라고 나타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TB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TU1 각각의 기저별로 이렇게 나타내주고 거기에 B에 대한 좌표 벡터니까 B를 이렇게 씌워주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근데 우리는 지금 문제에서 바로 이 TB가 대각행렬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 TB가 요런 꼴로 돼야 된다는 거예요. 대각행렬이니까. 맞죠? 자, 그러면 이쪽 행, 이것도 지금 그 열 벡터로 봐주면 이쪽이 지금 여기 R, 아니, 람다 1 이쪽과 같아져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걸 만족한다는 것은 바로 T U1 B가 바로 이 람다 1부터 쭉쭉 0까지 요거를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 있는 자리와 여기가 같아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 TU1이 있고 지금 람다 1부터 0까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안에 있는 것을 알아줄 때는 바로 TU1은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T1은 이 람다와 이쪽 부분과 그리고 이 B의 1차 결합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죠. 근데 우리 지금 B는 U1부터 UN까지로 우리가 나타냈어요. 자, 그럼 1차 결합을 해주면 이것과 이것의 1차 결합은 바로 람다 1, U1 더하기 뭐 U2 해야 되는데 그 다음 이후로는 다 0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 사라져서 이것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는 이것을 U1을 그냥 X로 바꿔주면 TX가 바로 람다 X, 즉 이제 고유값이 여기 나오니까 바로 이것의 고유 공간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로 이 대각행렬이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이 tx는 람다 x를 만족하게끔 만들어줘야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고유 벡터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이제 고유 벡터를 구하기 위해 고유값을 구하고 그 각각의 고유값에 대한 고유 벡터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람다 i-a를 바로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람다 마이너스 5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3, 플러스 3, 그리고 0 하고 람다 마이너스 1, 그리고 2, 그리고 0, 0, 람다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요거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쪽이 0이고 그러면 이거 대각선끼리 곱한 게 바로 이 determinant 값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determinant 값은 바로 람다 마이너스 5, 람다 마이너스 1, 람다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바로 고유값은 어떻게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나요? 작은 것부터 하면 마이너스 1, 1, 5가 바로 고유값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냥 5부터 먼저 해볼까요? 큰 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다가 5라면 여기에 다 5를 집어 넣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0 바로 넣어주면서 할게요. 0, 마이너스 3, 3, 그리고 0, 그리고 4, 2, 0, 0, 6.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는 0이랑 1, 뭐 1, 마이너스 3으로 나눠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2로 나눠주면 0, 2, 1, 그리고 얘는 0, 0, 1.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3행을 여기다 더해주면 이쪽은 그냥 0이 되고, 이쪽도 빼주면 그냥 0이 되겠죠. 0, 0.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2를 곱해서 밑에 더해주면 밑에 부분이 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0이 될 거고, 그리고 이 위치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는 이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러면 0이 되고, 이 첫 번째 열만 자유변수로 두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S 1, 0, 0. 자, 이렇게 하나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S는 바로 실수, 이런 범위도 적어줘야겠습니다. 자, 이제 람다가 1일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다가 1일 때 보면 여기는 마이너스 4, 마 3, 3, 0, 0, 2, 그리고 0, 0, 2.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주면 여기는 1로 될 수 있을 거고, 그 전에 여기 2, 2 똑같으니까 그냥 없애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0이 되고, 여기는 1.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3을 곱해서 이쪽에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쪽 부분이 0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1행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여기는 둘 다 플러스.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행은 그냥 뭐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 여기가 4x 플러스 3y는 0이잖아요. 그리고 4x는 그러면 마이너스 3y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y는 t라고 해봅시다. T는 바로 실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t를 기준으로 이 y라는 것은 바로 1 가져오겠고, 여기는 x는 바로 마이너스 4분의 3y니까 y가 t니까 여기가 t가 돼서 마이너스 4분의 3이 여기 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 자, 근데 이것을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4를 곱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t 하고 여기는 3 하고 마이너스 4, 0. 자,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람다가 마이너스 1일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 6, 마 3, 3, 0, 마 2, 2, 0, 0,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1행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2, 1, 마 1. 자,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0, 1, 마 1, 0, 0, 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1행에다가 2행을 빼서 여기 더해주면 바로 여기는 날아가겠죠. 0, 0 이렇게 되고, 첫 번째는 1로 나눠주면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그냥 0이니까 냅두고 이 두 번째, 세 번째 보면 되겠죠. X 마이 두 번째니까 y로 둘게요. Y 마이너스 z는 0입니다. 자, 그럼 y는 z가 되겠고 우리는 z를 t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z가 t니까 y도 t가 되겠죠. 자, 그래서 t, 0, 1, 1. 여기서 t는 실수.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세 가지 고유값에 대해서 지금 고유 벡터들을 각각 이렇게 구해줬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b라는 것은 바로 차례대로 두면 1, 0, 0, 그리고 3, 마 4, 0, 그리고 0, 1, 1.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풀이를 할 수 있겠습니다.